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이일 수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잠들 설치셨을 겁니다. 한국 남자 축구가 피파가 주관하는 경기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우리의 이십 세 이하 청소년들이 그 일을 해냈습니다. 전반 삼십구 분 프리킥에서 이강인이 상대 수비가 방심한 틈을 타 빠르게 패스했고 최준이 바로 슈팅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 골을 더욱 값지게 한 것은 우리의 예산 출신 수문장 이광연의 활약이었습니다. 만일 그가 우리의 골문을 철벽같이 막지 못했다면 이 소중한 선취골도 그 가치가 떨어졌을 것입니다. 특히 후반 추가 시간에 막아낸 이광연의 선방은 너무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를 보면서 세상 일이라는 게 누구 한 사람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배웠습니다. 골게터도 중요하지만 골키퍼도 중요합니다. 모두가 골게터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라운드에 오르는 열한 명의 선수들은 물론 코칭 스태프들, 응원한 국민들 모두 시계의 톱니바퀴처럼 자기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오늘의 영광이 가능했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나 스스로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긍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한여름철이 다가오면서 무더위와 함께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오존주의보입니다. 오존에 오래 노출되면 두통, 기침 등과 함께 심한 경우 폐기종과 천식을 유발하는데 충남에서는 벌써 오존주의보 횟수가 지난해보다 네 배 급증했습니다. 공주보 처리 방안을 위한 공주시민 대토론회가 철거 반대 측의 집단 행동으로 파행됐습니다. 공주보 처리에 모호한 태도를 보여왔던 공주시가 중론을 모으겠다고 마련한 자리인데 오히려 갈등만 부추겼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우주강국을 위해 내년 말로 예정됐던 달 궤도선 발사 일정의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이 달 궤도선 설계를 아직 확정도 못했기 때문인데 노조가 감사원의 감사까지 요구했습니다. 현충원에 안장된 국가유공자 묘비에 엉뚱한 사람이 사망한 배우자로, 배우자로 새겨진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충원 묘비에 이름을 새기는 업체의 실수였는데 현충일을 맞아 묘비를 찾은 유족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전 유성구 산하 청소년 수련관에서 한 간부가 신입 여직원들을 성추행한 정황이 불거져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직원이 입단속을 벌였다는 증언까지 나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전 유성 오일장 보존 여부를 두고 갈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유성구가 장대 비구역 재개발 사업 조합 설립을 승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은 고 이희호 여사 시민분향소를 대전역 서광정과 대전시청 북문 앞 노은역 광장에 설치하고 십사 일까지 조문을 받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이수복 기자 나와 있습니다. 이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현충원에 안장된 국가유공자 묘비에 엉뚱한 사람이 사망한 배우자로 새겨진 황당한 일이 벌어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 년 유공자, 아, 국가유공자 남편과 사별하고 유해를 대전현충원에 안장한 장모 씨의 사연인데요.
네.
장 씨는 현충일을 맞아 지난 팔 일 음, 가족과 함께 남편의 묘를 찾았다가 묘비에 배우자 이름으로 다른 사람이 적혀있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배우자가 사망해야만, 어, 묘비에 이름을 적곤 하는데 버젓이 장 씨가 살아있음에도 그리고 또 해당 자리에 이름이, 어, 새겨진 것도 모자라서 음, 엉뚱한 사람 이름으로 적혀있던 겁니다.
예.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진 거죠?
네, 어, 일단 가족들은 고인과 유족에 대한 모독이라며, 어, 항의를 했는데요. 그러자 이제 현충원도 뒤늦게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어, 그 결과 지난 사월 외주업체가 묘비에 글자를 새기면서 묘비 번호, 묘비 번호를 착각해 벌어진 일로 드러났습니다.
네.
어, 십이만 위 이상이 안장된 그 대전 현충원에서는 외주업체가 그 삼 주에 한 번씩 백 개 안팎의 묘비에 글자를 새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실수가 일어난 날도 해당 업체가 현충원으로부터 묘비 번호와 또 새겨야 할 글자를 넘겨받아, 어, 아흔세 개의 묘비에 글자를 새기고 있었는데, 어, 여기서 옆자리에 새겨야 할 이름을 잘못 적어, 적어 넣은 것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또 이 현충원의 미지근한 대응이 유족들에게 큰, 더욱 큰 상처를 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유족들은 진심 어린 사과 대신, 어, 묘비를 교체해주면 그만 아니냐는 식의 현충원 대응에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어, 저희 취재진도 현충원 측에 실수가 발생한 경위에 대해서 물었는데요. 이에 그 현충원 관계자는 해당 업체가 제대로 확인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어, 해당 업체에 엄중히 경고하겠다는 다소 이제 좀 책임 회피성 답변만 내놨습니다.
예. 업체가 제대로 확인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럼 공무원들은 업체에 일만 시키면 끝입니까? 이 결과물에 대한 확인도 안 한다는 얘기인데, 이 현충원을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안식처로 가꾸고 아름다운 보훈의 성지로 만들겠다는 현충원의 행정서비스 헌장과는 다소 동떨어진 대응 같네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대전 유성구 산하 청소년 수련관의 한 간부가 신입 여직원들을 성추행했다는 논란이 불거졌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유성구청, 어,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이라는 유성구 산하기관의 간부가 벌인 일인데요. 어, 지난 일 일 기관의 행사를 마친 직원들은 해당 간부의 주도로 회식을 하게 됐습니다. 회식은 일 차, 이 차 술자리에 삼 차로 노래방까지 이어졌는데요. 어, 피해자들에 따르면 노래방에서 술에 취한 해당 간부가 돌연 신입 여직원의 손을 잡아 끌더니 뭐 허리를 감싸고 춤추는 행동을 하는가 하면 어깨를 감싸기도 하고 뭐 자신의 몸을 피해자에게 밀착시키는 등 이십 분 가까이 성추행을 벌였습니다.
네.
어, 피해자는 성추행이 벌어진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음, 그 간부가, 해당 간부가 문을 막아서고 내가 뭘 잘못했냐, 왜 피하냐면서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어, 했다고도 한 증언도 있었습니다. 어, 해당 피해자가 어머니에게서 이렇게 전화가 왔다면서 가까스로 빠져나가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어, 그러자 이 간부는 입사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또 다른 여직원을 대상으로, 어, 성추행을 이어갔습니다.
네. 신입 직원들만을 대상으로 했다. 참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현장에 같이 있었던 또 다른 직원은 오히려 피해자들 입단속을 시키려 했다는 주장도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피해자들의 상관인 또 다른 직원은, 어, 노래방에서 악몽 같은 시간을 보낸 두 번째 피해자에게, 어, 일이 커지지 않게 하라. 첫 번째 피해자에게 말 가려서, 어, 해라, 조심해라 라는 등의 입단속을 시켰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해당 직원에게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 여쭤봤, 아니, 물어봤는데, 어, 당시 상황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대답을 회피하면서도 뭔가 오해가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네. 네. 유성구 또 청소년 수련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나요?
네, 사건이 벌어진 후에 일단 피해자들은 공개적으로, 어, 수련관의 문제를 제기, 문제를 제기했고 또 경찰에 해당 간부를 성추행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제 수련관은, 어, 대책위원회를 바로 마련한 뒤에 경위를 파악하는 한편 또 이번 주 내로 유성구 공무원이 포함된 인사위원회를 열고 또 간부와 또 동석했던 직원에 대해 징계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어, 또 여기에 함께 이제 경찰도 별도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해당 간부는 현재 사표를 내고 출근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요 해당 내용의 리포트가 보도된 이후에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은, 어, 이 사표가, 어, 수리됐다고 합니다.
예. 청소년들이 이용하는 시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참 답답합니다. 일 차, 이 차 수레, 삼 차 노래방까지. 내키지 않는데도 할 수 없이 따라다닌 사람이 있다면 정말 피곤했을 것 같습니다. 예, 피해자들이 더 상처를 받지 않도록 사태가 잘 수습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밤사이 들어온 사건 사고 소식 있나요?
예, 밤사이에 뭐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뉴스브리핑 이수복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공주소방서가 독립유공자를 대상으로 일일구 이송 예약제를 운영합니다. 일일구 이송 예약제는 독립유공자 본인과 배우자와 유족이 대상이며 입원과 수술, 응급 상황뿐 아니라 거동이 불편해 병원 진료와 건강검진에 어려움이 있을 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첨단화 아이디어 배틀을 통해 선정된 서른다섯 개 우수작에 대해 십사 일까지 대국민 투표가 실시됩니다. 세종시에 있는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정부 출연연구기관 맞춤형 인력 양성사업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만 서른네 세 이하의 이공계 박사학위 취득자며 올해 총 백여덟 명 정도를 선정할 예정이고 저소득층, 장애인, 육 개월 이상 실직자 등 취업 취약계층과 국가보훈 대상자를 우대합니다. 세종시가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해 세종형 사 차 산업혁명 촉진 종합계획을 수립합니다. 시는 이번 연구 용역에 시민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십팔 일까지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에 참여하려면 세종의 뜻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한 뒤 투표하거나 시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투표하면 됩니다. 당진시가 삼선산 수목원의 황토길을 개통했습니다. 길이 일 점 삼 킬로미터에 이르며 맥키스 컴퍼니가 삼월부터 삼천만 원을 들여 조성했습니다. 아산시가 오늘 경희 학성 아파트를 시작으로 팔월 이십팔 일까지 열 개 아파트를 방문해 노동법률, 취업 희망자를 위한 일자리, 실업급여, 서민금융과 복지 등에 대한 원스톱 상담 활동을 벌입니다. 홍성군 보건소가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조사원을 십구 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 서류는 홍성군 보건소에 직접 방문하거나 등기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홍성군은 내포 인문학 프로그램 수강생을, 수강생을 십사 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수강 신청과 문의는 광천 공공도서관으로 연락하면 됩니다. 충청남도가 제사 회 충청남도 인권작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충청남도 홈페이지를 통해 구월 사일까지 접수합니다. 한국중부발전은 온실가스 감축을 통한 공유가치 창출을 위해 중소농업기업과 함께하는 제이 차 코미 에너지 사업을 공모합니다. 에너지는 사랑이다 라는 슬로건으로 중소기업과 농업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들어가는 설비 투자비와 온실가스 감축 인증 등 행정비용을 한국중부발전에서 지원합니다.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보령 이십사 도, 천안 이십육 도, 대전 이십팔 도 등 이십사 도에서 이십팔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보통 수준이겠습니다. 내일은 맑다가 오후부터 흐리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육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충남 지역의 오존주의보 첫 발령 시기가 빨라지고 발령 횟수도 네 배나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 구일까지 충남에 발령된 오존, 오존주의보는 총 삼십이 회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네 배 증가했고 오존 농도도 짙어지고 있고 지속시간도 길어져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충남의 오존주의보 급증의 원인과 대책에 대해 충남보건환경연구원 대기평가과 정금희 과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정금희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최근 대기 환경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은 가운데 이 충남의 오존주의보가 급증했다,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먼저 오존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언제 오존주의보가 발령되는 것인지요?
네, 오존은 산소 원자 세 개로 구성된 기체로 자동차 배기가스나 사업장 등 오염원에서 대기 중으로 직접 배출되는 오염물질은 아니고요.
네. 네.
질소 산화물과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햇빛에 의해 광화학 반응을 일으켜 생성되는 이 차 오염물질입니다.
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오존주의보가 발령이 되는 거죠?
네, 오존주의보는 충남 열다섯 개 시군에 설치되어 있는 서른 개소의 대기오염 측정소에서 매 시간별 오존을 측정합니다.
네.
각 측정소에서 측정한 농도를 토대로 오존 농도가 주의보 기준을 초과할 때 도민의 건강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을 때 대기오염 경보를 발령해서 도민에게 알리는 제도인데요.
네.
단계는 주의보와 경보, 중대경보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오존주의보 기준은 한 시간 평균 농도로 영 점 일이 피피엠 이상이 주의보이고 경보는 영 점 삼 피피엠 이상, 중대경보는 영 점 오 피피엠 이상일 때 발령하며 해당 지역 대기 측정소 오존 농도가 한 개소라도 발령 기준을 초과하면 그 지역에 경보를 발령합니다.
네. 이 산소 원자가 두 개가 모이면 산소라 인체에 굉장히 유익한 기체인데 이 산소 원자 세 개가 모이면 문제가 되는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실제 올해 충남의 오존주의보가 어느 정도 늘어났는지 예년과 비교하면 어느 수준인지 궁금하네요.
네, 최근 삼 년간 오존 농도는 이천십육 년에 연평균 농도가 영 점 영삼이 피피엠, 십칠 년과 십팔 년에는 영 점 삼공 피피엠으로 비슷한 수준입니다.
영 점 영삼공 피피엠이요.
그러나 예, 예, 영 점 영삼공 피피엠으로 비슷한 수준인데, 어, 주의보 발령 횟수는 올해 유월 구일까지 총 삼십이 회로 지난해 같은 기간 팔 회에 비해서 네 배나 증가하였고, 어, 연도별로 보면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에 팔 회, 십칠 년에는 십육 회, 십팔 년에는 오십칠 회를 발령한 바 있어서 매년 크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예. 그럼 이게 대기 중에 오존이 많이 늘었다 이런 얘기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동안에 뭐 기준치가 강화되거나 이런 적은 없는 겁니까?
네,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네.
예. 이 충남 오존주의보가 지난해와 비교해서 네 배 증가했다는 것인데, 이렇게 오존주의보 발령 횟수도 많아졌지만 발령 시기도 빨라지고 또 지속되는 시간도 길어졌다고요.
네. 아, 네. 올해는 그 오월 사일에 공주와 예산에 오존주의보가 첫 발령되었습니다.
네.
어, 십팔 년도에 작년에는 오월 이십육일에, 십칠 년도에는 유월 십육일에 발령된 것에 비하면 그 보름 이상 주의보 발령일이 빨라졌습니다. 그 또한 지난해까지는 오존주의보 최장 지속시간이 어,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에 불과했는데 올해, 어, 특히 오월 이십사일 날 우리 지역의 금산, 홍성, 태안을 제외한 열두 개 시군의 오존주의보가 모두 발령이 됐는데요.
예.
어, 보령이 열여덟 시간으로 가장 길었고 서산 지역이 열네 시간으로 또 대부분의 시군에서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충남의 오존주의보가 급증하고 지속시간도 길어지는 원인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어, 네. 우리 충남 지역의 대기오염 측정소 신설로 전 시군의 대기, 어, 대기 중에 오존 측정이 가능해져서 오존 감시망 확대가 오존주의보 횟수 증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는 한데요.
네.
어, 그래도 가장 큰 요인으로는 기후변화로 인한 온도 상승인 것 같습니다. 오존 생성은 온도와 일사량이 중요한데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의 전반적인 온도가 상승하고 열대야가 지속될 경우 오존 생성을, 어, 하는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져 농도가 증가하고 지속시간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네.
어, 네. 또한 또 우리 충남 지역은 아시다시피, 어, 석유화학단지와 제철소, 화력발전소 등 산업 부분에, 어, 휘발성 유기화합물질과 질소산화물과 같은 오존의 전구 물질, 어, 증가도 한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오존의 전구 물질이라고 그러셨는데 전구 물질이라는 게 어떤 의미죠?
네, 오존을 만드는 어, 그 생성 물질로 봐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존, 네, 질소산화물이나 휘발성 유기화합물질이 그 산소와 결합해서 어, 오존이 생성이 됩니다.
네. 질소산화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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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는 오존이 자극성과 산화력이 강한 기체로 두통, 기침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할 경우에는 폐기종이나 천식을 악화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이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어, 네, 그렇습니다. 그 청취자분들께서도 오존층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 성층권 내의 오존은 태양에서 오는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 이로운 오존이지만 우리 지표 근처에 있는 오존은 사람과 생태계에 나쁜 영향을 주는 해로운 물질입니다.
네.
또 오존은 강력한 산화력이 있어 살균이나 악취 제거 등에 사용이 되나 자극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눈, 코, 입 등 외부 노출되어 있는 감각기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특히 그 노약자나 호흡기 질환자한테는 매우 유해하기 때문에 또 이거는 미세먼지와 다르게 마스크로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고농도 오존이 발생했을 때 실외 활동을 자제하는 등 많은 주의가 필요한 겁니다.
네. 네. 이게 실외 활동만 자제한다고 해도 완전한 건 아니겠죠. 어차피 실외 공기가 실내로도 들어오는 거니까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오존을 줄여야 되는 거겠죠. 근본적인 대책은.
네네.
예. 이 도민들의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존 주의보나 경보 발령에 대한 충청남도의 대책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충남도의 대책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어, 먼저 오존과 그 전구물질에 대한 현황 파악이 가장 중요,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이산화질소와 오존의 경우는 우리 삼십 개 측정소에서 측정을 하고 있지만 휘발성 유기화합 물질의 측정망에 대해서는 좀 부족한 실정이라서 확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한 어, 대기, 오, 어, 대기 중에 오존 생성은 그 비선형적이고 매우 복잡한 메커니즘으로 그 관리 대책이 쉽지는 않으나 고농도 오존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오존 전구물질인 질소산화물이나 휘발성 유기화합 물질에 대한 저감 관리가 선행되어야 하고, 네,
네. 과장님 잠깐만요. 비선형적이라는 말이 어떤 뜻이죠?
네, 이렇게 어, 어, 그 질소, 질소산화물과 광, 어, 광화학 반응을 해서 어, 오존이 생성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또 휘발성 유기화합물질과 산소가 결합해서 광화학 반응을 해서 또 오존이 생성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일반 오염원에 의한 어, 그 오존 생성이나 아니면은 그 자연 발생적인 오존 생성이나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런 어, 관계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네. 예. 예, 대책 계속 말씀해 주시죠.
네네. 어, 그리고 친환경 자동차 어, 확대 보급이나 또 배출 허용 기준을 강화하고 어, 주요 오염원에 대한 저감 시설도 설치해서 배출량을 감소하는 등 적극적인 제도 개선과 정책 도입도 필요합니다.
예. 사실 이 오존이 보이지 않는 또 냄새도 없는 그런 기체이기 때문에 다들 좀 덜 생각하는 것 같은 분위기도 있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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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존주의보가 발령될 경우 자동차 운행 제한이나 사업자 조업 단축 등 지자체 조치를 따라야 하고, 그 노약자나 어린이 등은 외출을 자제하는 등의 도민들의 협조나 주의사항을 준수하는 노력도 중요하죠.
어, 네, 그렇습니다. 우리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주요 오염원에 대한 저감 시설 설치 등 오존 생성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 정책들과 함께 우리 도민들도 오존이 높은 날에는 오존의 예경보 발령 사항을 확인하고 특히 가족분들 중에 노약자나 어린이가 있으시다면 고농도 오존이 발생되거나 예보된 낮 시간에는 실외 활동을 자제하거나 또 승용차 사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한낮의 더운 시간대를 피해 또 아침 저녁에 주유하는 등 생활 속에서 오존 발생을 저감하는 노력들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침이나 저녁에 주유를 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죠?
네, 아무래도 이게 낮 시간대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 그 주유를 하, 하게 되면은 유증기가 이제 휘발이 되기 때문에 어, 그 훨씬 더 유증기가 휘발된 유증기와 광화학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 수 있어서 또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에 또 온도가 좀 낮은 시간대에 그 주유를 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생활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서도 오존주의보 발령 상황을 바로 지역 주민들에게 문자 알림 서비스로 알리고 있죠. 이 내용도 소개를 해주시죠.
아, 네. 그 오존이나 미세먼지 등은 그 실시간으로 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국 실시간 대기오염 공개 홈페이지인 우리 동네 대기질 에어코리아를 스마트폰 앱으로 설치해서 예 경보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또한, 예, 또한 어, 저희 충청남도 보건환경연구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 미세먼지 오줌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는 난이 있습니다.
네.
그 오 분 정도 짧은 시간을 할애를 하셔서 이름이나 연락처 등 간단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휴대폰 인증을 거쳐서 원하는 지역의 미세먼지나 오존에 대한 주의보 발령 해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충남 지역만 해당되는 겁니까?
네, 저희 이제 충남 홈페이지에서는 충남 정보를 어, 볼 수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앞서서 예, 소개드린 에어코리아에서는 전국 데이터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충남보건환경연구원 대기평가과 정금희 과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남의 오존주의보 급증의 원인과 대책에 대해 충남보건환경연구원 대기평가과 정금희 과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조간 브리핑입니다. 금강일보는 부실학회 참석 이은 연구자의 일탈이란 제목으로 충남 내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소속 한 연구자가 지난해 십일월 부실학회에 참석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도일보는 대전 혁신도시 지정 충청공조 절실이란 기사에서 대전시가 혁신도시 지정과 수도권 공공기관 유치를 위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간 가운데 충청권 공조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충청투데이는 내년 사일오 총선 충청권 향배 중도층에 달렸다. 대전일보는 민주, 여성운동 큰별, 디제이 곁으로란 기사를 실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송환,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유월 십이일 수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